조선 사람은 닛본징이 되어야 한다는 채만식. 채만식은 만만찮은 친일 전력 때문에 친일인명사전에 등재되었는데 침략전쟁의 문학이 어떻게 봉사해야 하는가를 주장한 전쟁문학론은 친일이 일제 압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말해줍니다. 문필 활동을 통한 채만식의 친일 행위는 1940년부터 시작되는데 그해 7월 중일전쟁 개전 3주년의 즈음에 인문평론에 발표한 나의 꽃과 병정에서 그는 일제의 중국 침략이 역사적 필연이라며 찬양했습니다. 침략전쟁의 문학이 어떻게 봉사해야 하는가를 다룬 그의 전쟁문학론은 1941년 초에 집중적으로 발표되었는데 그는 시대를 배경하는 문학에서 조선문학의 진로는 오직 신체제에 순응하는 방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 전쟁을 소재로 무적 황군의 활약상을 묘사해 침략전쟁을 옹호하는 작품도 발표했는데 혈전은 노몬한 전투에 참가했던 일본군 대위의 수기에 기초한 작품이며 군시는 일본의 싱가포르 점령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노몬한 전투에서 자폭한 조선인 최초의 전사자인 일본 육군 항공대위 지인태의 유가족을 취재한 여러 편의 글을 발표하면서 그를 본받아 제국 군인이 되어 천황폐하를 위해 온몸을 바치라고 선동했습니다. 또한 매일신보에 연재한 장편소설 아름다운 새벽에서는 전후방 구별이 없는 일제 침략전쟁에서 내지인과 힘을 합쳐 전력을 다해 싸우는 조선인의 모습을 긍정적으로 묘사했습니다. 몸빼 42비에서는 전쟁 시기 근로 여성의 바람직한 옷차림을 제시하며 싸우는 총우 여성의 아름다움에 대해 논평했고 소설 이상적 신부에서는 전쟁 시기의 이상적 신부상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거기에 어울리는 이상적 남편감으로 소년 전차병을 지원하는 주인공 소년을 소개했는데 바야흐로 그의 문학적 재능은 이른바 총우보국에서 남만이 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채만식은 1944년 10월부터 1945년 5월까지 매일신보의 장편소설 여인전기를 연재했는데 총우 조선 여인이 본받아야 할 내지 여인의 자세를 소개하면서 조선 여성의 반성과 인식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태평양 전쟁이 계속되면서 1945년 4월경 고향으로 낙향한 후 농사를 지으며 소개 생활을 했으며 해방 후 상경의 조선문학가동맹의 소설분과위원장을 맡았으나 곧 그만두었습니다. 그는 이듬해 다시 전북 이리로 내려갔고 이후 제향날, 잘난 사람들, 태평천하, 탁류 등을 펴냈고 아름다운 새벽 전편도 펴냈으나 매일신보 연재 시에 들어있었던 노골적 친일 내용은 삭제된 채였습니다.